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통해 오늘 이 시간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잡하고 사단의 호시탐탐 노리는 영적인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어제 우리가 방송 상태가 좋지 않아서 말씀을 못 나눴는데요. 오늘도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2장 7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장 7절로 15절까지 있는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큰 광야에 두루 행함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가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하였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의 길로 진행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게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들을 기업으로 주었음이로라. 옛적에 엠 사람이 거기 거하여 강하고 많고 아낙 자손과 같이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칭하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빔이라 칭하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하였더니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대신하여 그 땅에 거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하는 것과 일반이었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38년 동안이라. 이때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진중에서 다 멸절되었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중에서 멸하신 고로 필경은 다 멸절되었느니라. 신명기 2장 우리 7절로 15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자, 우리 먼저 말씀을 좀 나눠보면 우리 신명기 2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통과했던 광야는 광대한 광야였고 그 기간도 40년이나 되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부모 세대들, 이 부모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사실은 38년 동안이나 유리 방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인간의 뜻이 어떤 선택으로 이어지느냐에 따라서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 우리 각자에게 뜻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뜻이 생명의 뜻을 선택하는가 아니면 사망의 뜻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아침에 우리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워야 할 인간의 뜻, 인생의 뜻은 무엇일까를 깊이 묵상해 봅니다. 나름대로 우리는 뜻을 세워 삽니다. 오늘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나름대로 뜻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 뜻이, 그 뜻의 기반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바로 이 광야에서 38년 동안 유리방황하다가 결국 죽어버리는 세대처럼 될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하늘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다 가는 인생의 길, 그것을 따라가시겠습니까? 때로는 거기에는 호화로움이 있고 풍요로움이 있고 넉넉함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돈을 많이 번 사람들, 높은 권력에 오른 사람들, 많이 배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사는 삶의 모습을 통해 우리도 나름대로 거기에다가 뜻을 둘 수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필경 그 길은 생명의 길이기보다는 사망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의 길, 고통의 길, 어려움의 길을 우리는 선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길이 그러했던 것처럼요. 그러나 거기에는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 부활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어떤 뜻을 세워 어떤 길을 가야 할 것인가? 오늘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주어진 생명 24시간의 의미를 나름대로 세우실 것입니다. daycare 센터를 가든 직장을 가든 학교를 가든 어떤 일을 하든 나름대로 뜻을 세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뜻이 하나님의 뜻, 생명의 뜻과 일치하는지는 오늘 이 아침 자신에게 물어보고 또한 주님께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 여쭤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의 뜻에 내 뜻을 어떻게 동조 맞출 것인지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글 개역성경 본문 8절에는 우리가 세일산에 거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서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에서는 에스온 게벳 곁으로 지나 행하고 돌이켜 모든 모압 광야길로 진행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다시 번역하면 우리가 엘랏과 에시온 게벨로부터 오는 광야길을 통해 세일산에 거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통과하였고 또 돌이켜 모압의 광야길로 통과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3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로부터 가나안 땅에 진입한 노정을 기록하기를 가데스에서 에돔 국경 호르산을 지나 에돔 지역인 살모나 부논 오봇을 통과하여 모압 지역인 이에 아바림을 지나 시혼 왕의 땅인 디본갓, 느보산 그리고 모압 평지로 진행하였다고 합니다. 자, 보다 더 구체적인 그들의 행로가 나오는 것을 봅니다. 그들 여정 200여만의 인생들이 여기를 지나고 저기를 지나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들을 건드리지 말라고 할 때에 또 그것을 이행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미 그들은 큰 하나님의 뜻을 어스리고 중간중간 삶에 또 부딪히는 많은 문제들을 직면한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큰 뜻을 저버렸을 때 우리의 삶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또 당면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윗단추를 잘 껴야 한다라는 말이 있지요. 옷깃에 윗단추를 잘못 끼우면 그 다음 단추들은 전체적으로 잘못 끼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선이 우주를 향하여 날아갈 때에 중간중간에 궤도를 수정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음은 아주 작게 시작된 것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각도로 벌어져서 돌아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씨 뿌리기 전도단들이 계속해서 요즘 정말 말씀을 열심으로 전도하고 있는데요. 이 각자 각자 지역을 나누어서 하루에 보통 4-5시간을 걸으며 씨 뿌리기를 합니다. 그런데 시작점에서 본인들이 감당한 지역에 대한 부분을 길을 잘못 들게 되면 나중에는 벌어지고 벌어지고 벌어져서 되돌아오는데 엄청나게 힘이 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지도를 보면서 궤도를 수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자기가 맡은 지역에 대한 부분을 한 집도 빼놓지 않고 충실히 복음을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궤도 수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아침이 바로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려고 했던 여러분의 인생의 뜻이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안에서 점검되어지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가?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도 많은 제가 살아온 인생의 경험, 생각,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11일 그 길이면은 건널 수 있는 가나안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거스리는 일을 통해 40여 년을 광야에서 유리방황하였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이 주님의 큰 뜻을 저버리고 나름대로 저희의 생각대로 살아온 그러한 인생의 행로였다면 오늘 이 아침 주님을 바라보며 인생의 궤도 수정을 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단 3일 만에 베이사이드에서부터 플러싱 반까지 저희들이 복음을 나누었습니다. 직접 한 걸음 한 걸음 집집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받는 영혼들의 심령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마땅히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바로 그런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